일 분 뉴스입니다. 긴급 소식입니다. 우리에게 제대로 뒤통수를 친 스포트라이트 시즌, 그중에서도 대갈미페 가브리엘 마르치넬리 선수가 갑자기 미페가 변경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스쿼드 메이커에 들어가서 현재 검색해보면 이렇게 액션샷 미페로 변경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게임에서는 아직 대갈미페입니다. 다른 시즌 오류로 미페가 바뀐 줄 알았지만 다른 시즌과 전혀 다른 미페였습니다. 또 박정무가 주는 떡밥일까요? 도대체 서버를 어떻게 관리하는 건지 이렇게 오류 많은 게임은 처음입니다. 몇 시간이 지나고도 아직 마르치넬리 미페 오류 수정에 대한 이야기는 없는 것으로 보아 진짜 조만간 스포트라이트 시즌 미페 변경 소식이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어제 자기 전에 이억 오천만 원이었던 마르치넬리가 미페 변경 소식에 갑자기 사억까지 떡상하였습니다. 미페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 일 분 뉴스도 곧 올라옵니다. 감사합니다.